병원에서도 잘 알려주지 않는 눈 건강의 비밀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히 시력이 떨어진다고들 생각하시죠? 많은 분들이 그냥 체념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국내 보고에 따르면 노안과 백내장 등 시력 저하는 생활 습관에 따라 최대 10년 이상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10년이면 엄청난 시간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신문 글자가 흐려져 돋보기를 찾는데 어제보다 더 흐릿하게 보이는 느낌. 또는 저녁이 되면 눈이 뻑뻑해져서 눈물이 저절로 흐르는 경험. 친구들과 저녁 모임 갔는데 어두운 식당에서 메뉴판이 전혀 안 보여서 당황했던 적. 저도 정말 똑같이 겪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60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책을 읽을 때마다 글자가 춤을 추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엔 안경만 바꾸면 되겠지 싶었죠. 그래서 안경점에 가서 새 안경을 맞췄어요. 하지만 새 안경을 맞춰도 한 달이면 또 불편해지더라고요. 두 달마다 안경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안경 문제가 아니구나. 안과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노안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진행 속도가 완전히 달라진다고요. 그 말씀이 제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시력이 나빠지는 건 어쩔 수 없다고만 생각했거든요. 그 말을 듣고 본격적으로 눈 건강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여러 연구 결과를 찾아보고 직접 실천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미 나빠진 시력이 좋아질 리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하나씩 실천하니까 달라지더라고요. 지금은 돋보기 없이도 일상생활에 큰 불편이 없습니다. 물론 완전히 젊었을 때처럼은 아니지만 2년 전과 비교하면 확연히 나아졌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실천하고 효과를 본 시력 관리 루틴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계 여러 연구에서 밝혀진 과학적인 팁들도 함께 소개할게요. 끝까지 보시면 노안을 늦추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챙기실 수 있어요. 특히 마지막 부분에서 공개할 정기검진의 중요성과 실천 방법은 정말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것만 알아도 앞으로 10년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2년간 실천하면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비법도 공개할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눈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5분 눈 루틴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정말 귀찮았는데 한 달만 하니까 습관이 되더라고요. 지금은 이 루틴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가 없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이 루틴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20에 20에 20 법칙입니다. 이름이 어렵게 들리지만 정말 간단해요. 20분마다 20피트, 그러니까 약 6m 떨어진 곳을 20초간 바라보는 방법입니다. 국제 연구에서 이 습관이 안구 피로를 줄이고 초점 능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이렇게 실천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창밖 먼 산을 20초 동안 바라봅니다. 아파트에 사시면 멀리 보이는 건물도 좋아요. 핵심은 먼 곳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식사 후 설거지하면서 한 번 더 멀리 보기를 하죠. TV 보다가 광고 나올 때도 실천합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틈틈이 하는 거예요. 처음엔 20초가 굉장히 길게 느껴졌어요. 뭘 봐야 하나 싶고 멍하니 서 있기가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천천히 20개까지 세곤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요. 지금은 자연스럽게 몸이 기억해서 거의 자동으로 이루어지더라고요. 시계를 볼 필요도 없어요. 두 번째는 온찜질입니다. 따뜻한 수건을 눈 위에 5분 정도 얹어두는 거예요. 이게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눈물샘 기능이 좋아지고 건조감이 크게 줄어들어요. 이건 특히 겨울철이나 에어컨 틀 때 효과가 더 좋습니다. 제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꽉 짭니다. 물이 뚝뚝 떨어지면 안 되니까 잘 짜야 해요. 그 다음 적당한 온도인지 손목 안쪽에 대고 확인하죠. 이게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화상 입을 수 있으니까요. 손목 안쪽은 피부가 얇아서 온도 확인하기 좋아요. 그리고 편하게 누워서 눈 위에 올려놓습니다. 5분이 지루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때 명상하듯이 호흡에 집중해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하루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이 시간이 정말 평화로워요. 하루 중에서 가장 조용하고 편안한 순간이에요. 온찜질하고 나면 눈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아침에 뻑뻑하던 느낌이 완전히 사라지고 시야가 밝아지는 게 느껴져요. 눈꺼풀도 한결 부드러워지고요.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확실합니다. 이 두 가지 루틴만으로도 하루가 훨씬 편안해졌어요. 눈이 편안하면 기분도 좋고 하루 전체가 달라지더라고요. 스트레스도 덜 받고 집중력도 좋아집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처음 일주일만 참고하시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저처럼 습관이 되면 안 하는 게 오히려 불편해질 거예요. 시력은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 정말 그럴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믿고 계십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주변 어른들도 다 그러시고 의사 선생님들도 노화는 자연스러운 거라고 하시니까요. 그래서 그냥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국제보고를 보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60세 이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시력 저하를 겪지만 정기검진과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해요. 늦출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막을 수는 없어도 늦출 수는 있다는 거죠. 제 친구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같은 동네에 사는 친구 두 명이 있습니다. 둘 다 저랑 같은 나이예요. 그런데 한 명은 벌써 두꺼운 돋보기를 쓰고 있고 다른 한 명은 아직도 맨눈으로 신문을 봅니다. 정말 신기하죠. 차이가 뭘까요? 바로 관리예요. 돋보기를 쓰는 친구는 눈이 불편해도 그냥 참고 지냈대요. 병원 가는 것도 귀찮고 어차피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고 생각했죠. 안경 도수만 계속 높이면 된다고 여겼어요. 반면 시력이 좋은 친구는 1년에 두 번씩 안과 검진을 받고 매일 눈 운동을 한답니다. 차이가 이렇게 확실해요. 저도 예전에는 돋보기만 쓰면 되지라고 생각했어요. 안 보이면 안경 도수 높이면 그만이라고 여겼습니다. 주변에서 다들 그렇게 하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력은 단순히 글씨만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정말 중요한 깨달음이었어요. 시력이 떨어지면 균형 감각도 나빠집니다. 계단 오르내릴 때 불안하고 턱을 못 보고 넘어질 위험도 커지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계단을 내려가는데 마지막 계단이 있는지 없는지 헷갈려서 휘청했던 적이 있습니다. 정말 아찔했어요. 이동할 때 안전하지 않으니 외출도 자연스럽게 꺼리게 됩니다. 친구들이 저녁 약속 잡자고 해도 어둡다는 핑계로 거절하게 되죠. 그러면 활동량이 줄고 집에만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울해지기도 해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심리 건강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눈은 단순한 감각기관이 아니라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잘 보이면 자신감도 생기고 활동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관리해야겠다고 결심했죠. 나이가 들어도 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물론 젊었을 때처럼 완벽하게는 안 되겠지만 진행을 늦추고 불편을 줄일 수는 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됩니다. 몇 해 전 일입니다. 정확히는 3년 전 가을이었어요.
저녁 식사 후 동네를 산책하다가 보도 턱을 못 보고 발을 헛디뎠습니다. 그대로 앞으로 넘어져서 손바닥과 무릎을 콘크리트 바닥에 찍었어요. 시야가 흐려진 탓이었죠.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습니다. 손바닥에 찰과상 정도였어요. 하지만 마음의 충격이 컸습니다. 평소에 매일 다니던 길인데 턱 하나를 못 보다니. 저녁이라 어두웠지만 가로등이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못 봤어요. 그날 밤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계속 그 순간이 머릿속에 맴돌았거든요. 그 이후로 한동안 밤에 외출하는 게 정말 무서워졌어요. 친구들이 저녁 모임 하자고 해도 거절했습니다. 핑계를 대고 안 나갔죠. 낮에도 계단 오를 때마다 조심조심 난간을 꼭 잡게 되더라고요. 한 계단 한 계단 천천히 올라갔어요. 자신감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보고를 나중에 찾아보니까 시력 문제는 낙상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래요. 특히 노년층의 삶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저도 그 통계의 일부가 된 거죠. 제가 직접 겪어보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눈이 불편하면 단순히 글씨가 안 보이는 게 아니었어요. 일상 전체가 위축됐습니다. 집 안에서도 불안했어요. 화장실 가다가 문턱에 걸려 넘어질까봐 조심했습니다. 부엌에서 요리할 때도 칼질하다가 손 다칠까봐 무서웠어요. 장을 보러 가도 가격표를 제대로 못 봐서 엉뚱한 물건을 집어올 때가 많았습니다. 집에 와서 영수증 보고 깜짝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계산할 때 돈도 잘못 낼까봐 항상 카드로만 결제했죠. 이런 작은 불편들이 쌓이니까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손주들이 놀러와도 예전처럼 함께 놀아주지 못했습니다. 작은 장난감 블록도 잘 안 보이니까 손주가 조립하는 걸 그냥 바라만 봤어요. 손주가 할아버지 같이 만들자고 하는데 못 해줬어요. 정말 미안하고 속상했습니다. 그때의 절망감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이대로 점점 더 못 보게 되는 건 아닐까. 언젠가는 완전히 실명하는 건 아닐까. 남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밤마다 이런 걱정으로 잠을 설쳤어요. 베개가 눈물로 젖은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이 저를 변화로 이끌었습니다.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어요. 절망 속에서 제가 선택한 건 정기검진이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어요. 아내도 계속 병원 가라고 했고요. 큰 마음 먹고 안과를 찾아갔습니다. 예약하는 것부터 떨렸어요.
검사를 받는데 마음이 정말 두근거렸어요. 대기실에 앉아 있는데 온갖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혹시 큰 병은 아닐까? 녹내장이나 백내장은 아닐까? 수술해야 하는 건 아닐까? 이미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온갖 걱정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검사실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았어요. 시력 검사부터 안압 검사, 안저 검사까지 꼼꼼하게 받습니다. 검사하는 내내 떨렸어요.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정말 길게 느껴졌습니다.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어요. 진료실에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귀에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초기 노안과 안구건조증이 확인됐습니다. 심각한 단계는 아니래요. 그 말에 얼마나 안도했는지 모릅니다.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생활 습관만 잘 바꿔도 진행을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검진만 받으면 됩니다. 그 말에 정말 큰 위로를 받았어요. 아직 기회가 있구나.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진료실을 나오면서 눈물이 핑 돌았어요. 선생님은 구체적인 방법들도 알려주셨어요. 정기적으로 검진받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고요. 매일 할 수 있는 눈 운동 방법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조명, 환경도 바꾸라고 하셨어요. 그날부터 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집에 와서 바로 인터넷으로 국내 연구를 찾아봤어요. 정말 선생님 말씀이 맞더라고요. 정기검진을 받는 시니어층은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시력 저하 속도가 30% 이상 늦다고 보고됩니다. 30%면 정말 엄청난 차이예요. 저는 즉시 실천에 옮겼습니다. 달력에 6개월마다 검진 날짜를 크게 표시해뒀어요. 빨간색 펜으로 동그라미 쳐서요. 그리고 매일 할 수 있는 눈 관리 방법들을 하나씩 시도하기 시작했죠. 노트에 체크리스트도 만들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솔직히 힘들었습니다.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깜빡 잊어버릴 때도 많았어요. 하지만 조금씩 나아지는 게 느껴지니까 동기부여가 됐어요. 계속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석 달쯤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저녁에 눈이 덜 피곤하고 글씨도 전보다 잘 보였어요. 밤에 외출하는 것도 예전만큼 무섭지 않았습니다. 계단도 자신 있게 오르내릴 수 있었어요. 1년이 지난 지금은 거의 일상을 되찾았어요. 물론 젊었을 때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손주들과도 다시 놀아줄 수 있고 친구들과 저녁 모임도 나갈 수 있어요. 이 작은 전환점이 제 눈 건강을 지키는 출발점이 됐습니다. 이제부터 구체적인 팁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제가 실천해서 효과를 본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조명 환경 바꾸기입니다. 조명이 눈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이에요. 적절한 조도는 눈 피로를 확 줄여줍니다. 너무 어두우면 눈이 무리하게 되고 너무 밝으면 눈 부셔서 오히려 안 좋아요. 전문가들은 실내 조명을 300에서 500럭스로 유지하라고 권장합니다. 럭스가 뭔지 잘 모르시죠? 쉽게 말하면 햇빛이 은은하게 들어오는 것일 정도 밝기예요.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적당한 밝기입니다. 독서할 때는 꼭 스탠드를 사용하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빛의 방향이에요. 책 바로 위에서 비추면 종이에 반사가 심해서 눈이 부셔요. 옆에서 비스듬히 비추는 게 좋습니다. 왼손잡이면 오른쪽에서, 오른손잡이면 왼쪽에서 비추세요. 저는 거실 조명을 전부 LED로 바꾸고 밝기 조절 기능을 추가했어요. 비용이 좀 들었지만 투자할 가치가 있었습니다. 낮에는 조금 어둡게 밤에는 적당히 밝게 조절하니까 눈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두통도 많이 줄었어요. 실제로 제 어머니께서 조명만 바꿨는데 밤 독서 후 두통이 크게 줄었다고 하세요. 어머니는 매일 저녁 성경책을 읽으시는데 항상 머리가 아프다고 하셨거든요. 조명 바꾸고 나서는 그런 불편이 사라졌대요. 작은 변화지만 효과는 정말 확실합니다. 너무 밝으면 눈부심이 생기고 눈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너무 어두우면 망막이 무리하게 일하게 되죠. 적당한 밝기를 찾는 게 정말 중요해요. 본인이 가장 편하다고 느끼는 밝기가 가장 좋은 밝기입니다. 두 번째 팁은 눈 영양 지키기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눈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도 많이들 모르시는 사실이에요. 비타민 A, C, E와 루테인 그리고 오메가3는 망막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이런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의식적으로 챙겨 드세요. 당근과 시금치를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먹으려고 노력하세요. 저는 아침에 당근 주스를 갈아 마십니다. 사과하고 같이 갈면 달콤해서 먹기 좋아요. 점심이나 저녁에는 시금치 나물을 먹습니다. 데쳐서 참기름에 무치면 정말 맛있어요. 생선도 정말 중요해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드시면 좋습니다. 오메가3가 풍부하거든요. 저는 주말에 고등어구이, 평일에 한 번은 연어구이를 먹어요. 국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황반변성 발생률이 25%나 낮았대요. 황반변성은 노년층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음식으로 예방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죠. 영양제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함부로 먹으면 안 됩니다. 개인차가 있으니 꼭 전문가와 상담 후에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루테인 영양제를 먹고 있어요.
매일 아침 식후에 한 알씩 먹습니다. 효과가 바로 나타나진 않지만 6개월쯤 먹으니까 눈이 한결 편해진 것 같아요. 세 번째 팁은 눈 운동입니다. 우리 몸의 다른 근육들처럼 눈 근육도 운동이 필요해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안구 근육을 강화하면 초점 조절 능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약해지는 게 바로 이 능력이거든요. 가까운 것과 먼 것을 번갈아 볼 때 초점 맞추는 게 느려지죠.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하루에 2번 5분씩만 눈을 움직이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이면 충분해요. 상하좌우로 천천히 돌리세요. 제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정면을 똑바로 봅니다. 그 다음 눈동자만 천천히 위로 최대한 올려서 5초 정도 유지하죠. 고개는 움직이면 안 돼요. 눈동자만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아래로 내려서 5초 유지합니다. 좌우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요. 그 다음엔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크게 원을 그립니다. 최대한 크게 그리는 게 좋아요. 5바퀴 천천히 돌리고 나서 반대 방향으로도 5바퀴 돌려요. 처음엔 어지러울 수 있으니 천천히 하세요. 처음 하시면 어지러울 수 있어요. 특히 원 그리기 할 때요. 그럴 땐 즉시 멈추세요. 무리하면 절대 안 됩니다. 천천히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는 게 좋아요. 처음엔 3바퀴만 하다가 익숙해지면 5바퀴로 늘리세요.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꾸준히 눈 운동한 그룹의 눈 피로 점수가 절반으로 줄었다고 해요. 절반이면 정말 엄청난 차이죠. 저는 아침 루틴 할 때 한 번, 그리고 저녁 TV 보다가 광고 나올 때 한 번 해요. 습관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몸이 기억하게 되더라고요. 이제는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하게 됩니다. 네 번째 팁은 건조 예방 습관입니다. 눈이 건조하면 정말 모든 게 불편해집니다. 글씨도 잘 안 보이고 충혈도 생기고 따갑기까지 해요. 습도가 낮으면 눈물막이 쉽게 증발해요. 특히 겨울철이나 여름에 에어컨 틀 때 조심해야 합니다. 저도 에어컨 틀고 자면 아침에 눈이 정말 뻑뻑했거든요. 가습기를 꼭 사용하세요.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거실과 침실에 하나씩 두고 사용해요. 물 채우는 게 귀찮긴 한데 눈 건강 생각하면 해야죠. 물도 충분히 마셔야 해요. 하루에 6잔에서 8잔 정도 드세요. 커피나 녹차보다는 맹물이 훨씬 좋습니다. 커피는 이뇨 작용이 있어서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 가거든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식사 후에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였어요. 처음엔 자꾸 잊어버렸는데 물병을 항상 눈에 보이는 곳에 두니까 잊지 않더라고요. 지금은 자동으로 손이 가요.
인공 눈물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꼭 방부제 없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방부제가 들어간 건 오래 쓰면 오히려 눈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저는 일회용 인공 눈물을 가방에 항상 넣고 다닙니다. 작은 박스에 여러 개 들어있는 거요. 눈이 뻑뻑할 때 한두 방울만 넣으면 바로 시원해지거든요. 외출할 때 특히 유용해요. 국내 조사를 보니까 습도 관리 잘한 가정의 안구건조증 발생률이 40%나 낮았대요. 습도 관리 하나만 잘해도 이렇게 큰 차이가 나니 꼭 실천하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팁입니다. 정기검진과 조기 대처예요. 제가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게 이겁니다. 이게 정말 가장 중요해요. 조기 발견이 시력 손실을 가장 확실하게 막아줍니다. 아무리 생활 습관을 완벽하게 관리해도 정기검진을 빼먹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눈에 이상이 생기는 걸 조기에 발견해야 치료할 수 있으니까요. 최소 1년에 한 번은 꼭 안과를 방문하세요. 65세 이상이라면 6개월마다 가는 걸 강력히 권장합니다. 저는 6개월마다 검진받고 있어요. 달력에 표시해두고 절대 빼먹지 않습니다. 검진 전에 평소 불편했던 점들을 꼭 메모해 가세요. 언제 어떤 증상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기록하면 의사 선생님이 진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기억에만 의존하면 막상 진료실에서 잊어버리기 쉬워요. 저는 작은 수첩에 기록해요. 눈이 뻑뻑했던 날짜와 시간, 시야가 흐렸던 순간, 두통이 있었던 때, 이런 것들을 자세히 적어두죠. 진료 볼 때 그걸 보여드리면 훨씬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어요. 작은 불편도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기다가 큰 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거나 눈앞에 벌레 같은 게 보이면 바로 병원 가세요. 실제로 조기 발견으로 녹내장 진행을 막은 사례가 정말 많이 보고됩니다. 녹내장은 초기에 발견하면 안약만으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수술해야 하고 심하면 실명할 수도 있습니다. 제 지인 한 분이 정기검진에서 초기 녹내장을 발견했어요. 본인은 전혀 불편을 못 느꼈는데 검사에서 나온 거죠. 안압이 조금 높게 나왔대요. 바로 약 처방받아서 지금은 아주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그분 말씀이 검진 안 받았으면 나중에 시야가 좁아져서 실명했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 들으니 정말 무섭더라고요. 정기검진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하나씩 정리할게요. 체크리스트처럼 확인해 보세요. 20에 20에 20 법칙 실천하고 계신가요? 20분마다 먼 곳 보는 습관 꼭 들이세요. 온찜질로 눈 피로 완화하시나요? 매일 아침 5분만 투자하면 충분합니다. 조명 환경은 최적화되어 있나요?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게 적절히 조절하세요. 영양관리는 어떠세요?
비타민과 오메가3 당근, 시금치 챙겨 드시고 있나요? 눈 운동과 수분 섭취 하루 2번 눈 운동하고 물 충분히 마시세요. 정기 검진은 필수입니다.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오늘 말씀드린 시력 관리 5가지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조명 바꾸기. 적절한 밝기로 눈의 피로를 확실히 줄이세요. 둘째, 영양 챙기기. 당근, 시금치, 생선으로 매일 눈 건강 지키세요. 셋째, 눈 운동하기. 하루 2번 5분씩 꾸준히 안구, 근육 강화하세요. 넷째, 건조 예방하기. 가습기와 물로 항상 촉촉한 눈 유지하세요. 다섯째, 정기검진. 6개월에서 1년마다 꼭꼭 안과 방문하세요. 눈은 우리의 세상을 담는 소중한 창문입니다. 시니어라고 해서 포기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오히려 더 열심히 관리해야죠. 제가 직접 2년간 실천하면서 느낀 것처럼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시력을 지키는 가장 큰 무기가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개인차가 있으니 불편함이 계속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절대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눈 건강 지금 이 순간부터 함께 지켜나갑시다. 건강하세요.